안녕하세요. 11월 7일자 데일리 토픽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 테슬라에 이어 자율주행 관련 회사 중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회사인 웨이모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목차입니다. 테슬라는 많이 들어보셨어도 웨이모에 대해선 낯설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렇기에 웨이모가 어떤 회사인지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웨이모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회사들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웨이모의 자율주행은 어떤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웨이모의 로보택시 운행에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지난 10월 30일에 웨이모 측에서 자신들의 자율주행 차에 관한 안전보고서를 발행했는데 이에 대해서도 간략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와 웨이모를 비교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웨이모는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의 자회사로 소위 구글의 무인 자동차 기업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2009년 창립한 이래로 자율주행 관련 모듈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웨이모는 자율주행 모듈을 위주로 개발하고 있고, 이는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와 자동차를 모두 개발하는 테슬라와는 다른 방향입니다. 애플과 안드로이드의 차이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에 여러 회사들과 전략적 제휴를 맺고 있는데요. 재규어 랜드로버, 볼보, 피아트 등의 자동차 제조 회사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으며, 인텔과는 프로세서, 시스템 칩 등 인텔의 기술이 필요한 쪽에서 제휴를 맺고 있습니다. 지난 10월 27일에는 다임러 그룹과 웨이모가 협력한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다임러는 벤츠의 모회사로 웨이모와 함께 자율주행 트럭 개발을 할 것이라 발표했습니다. 레벨 4, 즉 일정 구역 내에서의 자율주행을 목표로 트럭을 개발한다고 합니다. 이 파트너십은 북미의 웨스턴 스타, 유럽의 메르세데스 벤츠와의 협력까지 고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다임러는 트럭 쪽에서 미국 지역의 39%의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 웨이모 역시 다임러와의 제휴 이전에 애리조나, 뉴멕시코, 텍사스에서 자율주행 트럭을 시험해온 경력이 있습니다. 한편 다임러는 자율주행 자회사인 토크 로보틱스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이런 회사가 웨이모와 함께 자율주행 관련 파트너십을 맺은 이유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요. 애초에 다임러는 자사의 트럭에 자사 엔진과 타사 엔진 선택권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웨이모와의 협력은 이와 유사해서 고객들에게 여러 선택권을 주고 자회사인 토크 로보틱스의 기술을 발전시키기 위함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에 더불어 웨이모는 볼보와도 10월 29일 레벨 4 자율주행 개발을 위한 독점적 파트너십을 맺었습니다. 다음 지도는 미국 주마다 얼마나 자율주행 친화적인 법을 갖고 있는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를 요약하면 현재 미국에서는 총 38개 주에서 자율주행 자동차 관련 법안을 갖고 있으며 5개의 주는 연구만을, 12개의 주는 시험 운행까지, 16개의 주와 워싱턴 DC 구역까지 17개의 지역에서 자율주행 자동차 배치까지 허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른 4개의 주는 트럭 platooning 규제하고 있는데, 트럭 platooning은 간단히 말해 여러 트럭을 운행하되 맨 앞에 트럭에만 운전자 혹은 자율주행을 하고 뒤따라오는 트럭들은 무인으로 앞차를 따라가는 것을 말합니다. 이런 주들 중에서도 자율주행에 관련해서 가장 너그럽고 제한이 없는 도시가 애리조나 주인데요. 웨이모는 애리조나 주에서도 피닉스시를 시험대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로보택시는 보조 운전자가 동승했거나 완전 무인인 상태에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에 따라 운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웨이모는 피닉스시에서 2017년에 완전 무인 자율주행차 도로 주행을 시작했습니다. 2018년에는 보조 운전자가 동승한 웨이모 원 서비스를 제한적으로 출범했습니다. 웨이모 원은 우버 앱처럼 웨이모 무인 택시를 부르는 앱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같은 해에 캘리포니아 사우스베이 일부 구간으로 테스트 지역을 확장시켰습니다. 2019년에는 캘리포니아 주에 이르는 웨이모 원 서비스를 실시했습니다. 지난 10월 9일 웨이모는 피닉스의 교외 지역 챈들러, 템페, 메사에 이르는 약 130제곱킬로미터의 지역에 완전 무인 택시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소수에 국한된 것이 아닌 모든 사람들이 쓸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코로나 사태 전에도 웨이모의 로보택시는 일주일에 약 1,500번 운행했고 전체 서비스의 5에서 10%가 완전 무인 자율주행차였다고 합니다. 이번 발표를 통해 웨이모는 미국 전역으로 서비스를 확대한 후 세계적으로 진출할 계획입니다. 다만 웨이모는 현재까지 매 분기마다 기술 발전에 수백억씩 투자하는 적자 상황입니다. 또한 탑승한 운전자가 없더라도 전반적인 상황이나 돌발 상황에 대처하는 관리자들이 있고, 이 관리자들이 한 명당 몇 대의 로보택시를 관리하느냐에 따라 웨이모의 적자가 흑자로 바뀔지 결정될 것입니다. 천천히 확장을 한다면 아직 이에 관련한 적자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것이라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웨이모가 어떻게 자율주행 서비스 지역을 늘리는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과정은 크게 세 가지 단계를 갖고 있는데요. 우선 해당 지역의 정밀지도를 제작합니다. 테슬라와 달리 웨이모는 자율주행 차량을 위한 정밀지도 제작이 필수입니다. 두 번째로 차량으로 실제 운행 후 당사의 소프트웨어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테스트를 합니다. 이 과정에서 감독하는 보조 운전자를 동승시킵니다. 마지막으로 소프트웨어가 잘 작동하면 무인 자율주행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챈들러와 애리조나 지역에 이 세 단계를 하는 데까지 대략 3년이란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는 130제곱킬로미터밖에 이르지 못하는 지역으로 앞으로 자율주행 서비스 지역에는 이보다 더 적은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확장 속도를 늘려야 테슬라에 밀리지 않을 듯 합니다.
또한 아직까지는 자율주행 테스트를 위해서는 차량과 보행자가 적고 365일 맑은 날씨를 유지하고 있는 지역에서 해야 합니다. 때문에 이에 최적의 조건이었던 피닉스 주에서 다른 지역으로 확장 시 악천후나 다수의 보행자와 차량이 있는 것까지 고려하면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미지수입니다. 다만 피닉스에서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모아왔고 레벨 4에서 5 정도 되는 로보택시 서비스를 제공해왔다는 것은 경쟁사에 비해 큰 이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지난 30일에 발표한 웨이모의 안전보고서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보고서의 기간은 2018년에서 2020년까지 약 20개월로 그 기간 동안 약 1000만 킬로미터의 주행 데이터를 확보했고 이 중 약 11만 킬로미터가 완전 무인 자율주행으로 실시되었다고 합니다. 이에 따르면 실제 사고는 18번, 시뮬레이션 사고는 29번 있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실제 사고에 관련해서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동차 사고는 그 등급이 S0부터 S3까지 있습니다. S0는 부상이 없는 경미한 사고, S1은 경미한 부상이 있을 수 있는 사고, S2는 심각하지만 사망 수준까지는 가지 않는 사고, S3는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심각한 사고로 분류를 합니다. 웨이모의 지난 20개월 자율주행 결과 실제 도로에서 일어났던 모든 사고는 S0나 S1으로 78%에 이르는 사고가 S0 등급이었습니다. 또한 표를 보시면 알겠지만 웨이모의 차량이 다른 차를 들이받는 사고를 낸 적은 없었으며 완전 무인 자율주행의 경우 사고가 한 건밖에 없었습니다. 물론 피닉스주와 캘리포니아 지역 한정이지만 웨이모의 자율주행 기술은 심각한 사고를 낸 경우가 없었으며 이는 자율주행 관련 법안에 영향을 줄 정도의 중요한 보고서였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차례부터는 테슬라와 웨이모를 본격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우선 가격적인 측면입니다. 웨이모는 자율주행 관련 모듈을 차량에 설치하는데 약 15만 달러가 들었습니다. 반면 테슬라는 비교적 저가의 센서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1000달러 선에서 설치 비용이 끝났습니다. 이만큼 가격 경쟁력은 당장은 테슬라가 우위인 상황이지만 웨이모 측에서는 17년도에 센서 등을 자체 개발함으로써 차량 모듈 비용을 90%까지 감축한 15,000달러 선까지 줄였습니다. 다음은 새 운행 지역 확장까지 걸리는 기간입니다. 웨이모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정밀지도 제작이 필수이고 그 지도 내의 지역에서만 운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간도 피닉스 주의 경우 3년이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노력 덕분에 실제로 레벨 4와 레벨 5의 자율주행 단계까지 올 수 있었음은 부정할 수 없습니다. 테슬라의 데이터베이스는 테슬라사가 시험 운행한 정보보다는 실제 운전자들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다양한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고 지역에 따른 제한은 없다고 합니다. 다음은 각 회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딥러닝 기술 기법입니다. 웨이모는 강화학습을, 테슬라는 모방학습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강화학습은 이미 만들어진 모델을 시뮬레이션 돌린 후 강화학습을 해 실제로 운행하는 것입니다.
웨이모는 카크래프트라는 자체의 도로 운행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갖고 있으며 이 프로그램의 가상현실에서 수만 대의 자율주행 차량이 운행 중입니다. 모방학습은 전문가의 데이터를 모아 인공지능이 전문가가 하는 대로 따라하는 쪽으로 학습하는 것으로 운전자들의 운전 방식을 인공지능이 배우게끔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테슬라 측에서 지난 몇 년간 강화학습 인력을 채용한 것이 밝혀짐에 따라 모방학습과 강화학습을 접목시킬 예정인 듯 합니다. 주행 데이터는 테슬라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이는 데이터를 얻는 방식의 차이 때문인데요. 웨이모는 전용 차량을 개조, 자사 차량이 직접 데이터를 모으는 반면 테슬라는 판매하는 일반 차량의 FSD 소프트웨어를 배포, 고객 차량의 데이터를 활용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이 웨이모는 가상현실에서도 운행 중이고 이 가상세계에서는 2018년까지 25,000대의 자율주행 차량이 80억 킬로미터의 주행 데이터를 확보한 상황입니다. 다음은 주요 센서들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센서의 경우 웨이모가 라이다를 사용하고 있고 테슬라는 사용하지 않는 점만 다릅니다. 하지만 이 차이가 차량에 필요한 자율주행 모듈 비용의 규모를 판가름하며 라이다를 쓰지 않는 테슬라가 일반 차량과 외형과 가격이 비슷할 수 있는 차이를 만들어냈습니다. 현재 라이다를 탑재하는 웨이모의 차량은 일반 차량과는 디자인이 많이 다른 반면 테슬라는 차량 안에 센서들을 탑재시켜서 일반 차량과 비슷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라이다의 가격은 점점 저렴해지고 크기가 작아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에 관련한 비교는 무의미해질 수 있겠습니다. 네, 이제 현재까지의 두 회사에 대한 결론입니다. 현재까지 라고 말씀드린 것은 두 회사 모두 자율주행 기술을 치열하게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서로가 서로의 장단점을 다 알고 그에 대한 개선 모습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2020년 11월 현재까지의 상황에 대해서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우선 웨이모는 자율주행을 위해 개조된 차량을 사용하고 있는 반면 테슬라는 자사의 차량이 자율주행이 가능한 정도로 개발하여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웨이모의 차량은 바로 무인 자율주행에 돌입할 수 있는 반면 테슬라는 지속적으로 자율주행 소프트웨어를 업그레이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를 얻는 속도는 테슬라가 훨씬 빠릅니다. 전 세계에 몇백만 대의 테슬라가 팔렸는지를 생각하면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일반 사용자들의 피드백을 직접 다음 업그레이드에 반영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렇다고 웨이모가 가만히 있지만은 않습니다. 앞서 보여드렸듯이 웨이모와 전략적 제휴를 맺고 있는 차량 제조회사들이 많고 이들은 테슬라처럼 일반인들의 데이터를 얻기 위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렴해지는 센서들의 가격은 이런 웨이모의 꿈을 현실화시켜줄 것입니다. 머스크는 지난 10월 웨이모의 로봇택시 운행에 대해 보편적인 방법은 테슬라가 앞서며 웨이모는 인상적이지만 특수한 상황에 치중되어 있다고 했습니다. 이는 테슬라는 일반인들에게, 웨이모는 트럭이나 유통차량에 사용하는 게 좋다는 일종의 선을 그은 듯한 발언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 역시 10월 말 FSD 베타 버전을 배포함으로써 레벨 4와 5의 자율주행 단계까지 나아가는 중입니다. 과연 이 치열한 공방이 어찌 될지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자율주행 강자인 모빌아이를 다루면서 고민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EP 토픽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하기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